신인상 후보 잭슨 메릴은 금요일 경기에서 파울볼로 무릎을 맞아 슬개골 타박상을 입어 토요일 밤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와의 홈경기에서 육에서 삼으로 패한 샌디에고 파드리스 경기에 결장했습니다. 마이크 쉴트 파드리스 감독은 메릴이 일요일 시리즈 및 홈스탠드 마지막 경기에 복귀할 수 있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 쉴트 감독은 그가 일요일 경기에 출전할 수 있을 것 같다고 낙관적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하루가 진행됨에 따라 상황을 점검할 것입니다. 메릴이 출전할 수 있을 것이라고 쉴트와 샌디에고가 낙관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한 가지 이유는 그가 토요일 구 회 대타로 나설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비록 아웃되긴 했지만요. 메릴은 타율 점 이팔구에 이십이 홈런, 팔십이 타점을 기록 중이며 이는 구단 신인 타점 기록입니다. 메릴과 우익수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라인업에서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파드리스 팔십일 승 육십삼 패 는 승리할 기회가 충분했습니다. 그들은 자이언츠의 에이스 로건 웹을 상대로 육 이닝 동안 십 안타를 쳤지만 삼 점밖에 얻지 못했습니다. 웹은 세 개의 병살타를 유도해 피해를 최소화하고 결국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날은 한 면에서 샌디에고에게 놓친 기회였습니다. 휴스턴에서 애리조나가 십일에서 오로 패한 후 내셔널리그 와일드카드 일 위 자리에서 격차를 벌릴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파드리스는 애리조나와의 일 점 오 경기차 선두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엔엘 서부지구에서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와의 격차는 오 경기로 벌어졌습니다. 샌디에고는 지난 한 달간 가장 좋은 투수였던 우완 조 머스그로브 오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영구를 앞세워 시리즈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지난달 부상자 명단에서 복귀한 이후 머스그로브는 오 경기에서 단 사 실점만을 허용했습니다. 월요일 디트로이트를 상대로 삼에서 영 승리를 거둔 머스그로브는 육 이닝 동안 삼 안타 무실점, 투볼넷 팔 탈삼진을 기록했습니다. 그는 올해 두 번째 부상자 명단 등재에서 복귀한 이후 평균 자책점을 거의 일 점 가까이 낮췄습니다. 머스그로브는 자이언츠를 상대로 십사 번이 선발 등판에서 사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영삼을 기록했습니다. 삼월 유일한 등판에서는 오와 삼분의 이 이닝 동안 팔 안타 사 실점을 허용하며 팔에서 삼 패배를 당했습니다. 한편 샌프란시스코 칠십 승 칠십삼 패는 토요일 밤 신인 그랜트 맥크레이가 팔백사십사 피트 분량의 홈런을 친 후 시리즈 승리를 노릴 것입니다. 그는 이 회에 삼 점 홈런을 쳐 자이언츠에게 결정적인 리드를 안겼고 구 회에는 사백이십오 피트짜리 홈런으로 이 점의 보험점을 추가했습니다. 십구 경기 시범 기간 동안 맥크레이를 본 밥 멜빈 감독은 이천이십오 년 맥크레이, 정후이, 그리고 올해 이십 홈런으로 돌파구를 마련한 헬리오트 라모스로 구성된 외야진의 가능성을 생각해볼 수 있었습니다.
멜빈 감독은 흥미진진하고 운동 능력이 뛰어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구장에서 경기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우리 구장에서는 그런 구성이 정말 효과를 발휘할 것 같습니다. 화요일 애리조나전 팔에서 칠 패배 후 일요일 선발 투수로 예정되어 있던 자이언츠의 카일 해리슨은 왼쪽 어깨 염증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습니다. 자이언츠는 해리슨 대신 우완 스펜서 비벤스를 예상 선발로 명단에 올렸습니다. 비벤스는 이번 시즌 십구 경기 출장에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육을 기록했으며 선발은 단 일 경기뿐입니다. 그는 파드리스를 상대한 적이 없습니다. 안녕하세요, 야구팬 여러분. 오늘은 메이저리그의 흥미진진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샌디에고 파드리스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 소식이 뜨겁습니다. 자, 이제 그 이야기 속으로 빠져볼까요? 먼저 신인상 유력 후보 잭슨 메릴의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메릴 선수, 어제 경기에서 아쉽게도 결장했습니다. 금요일 경기 중 파울볼에 무릎을 맞아 슬개골 타박상을 입었거든요. 아, 얼마나 아팠을까요? 하지만 걱정 마세요. 마이크 쉴트 감독님께서 일요일 경기 출전을 낙관하고 계십니다. 메릴이 일요일 경기에 나갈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루 동안 상황을 지켜보면서 결정하겠습니다. 라고 쉴트 감독님이 말씀하셨어요. 와, 정말 다행이네요. 그런데 말이죠. 메릴 선수가 토요일 구 회 대타로 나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비록 아웃됐지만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희망적이지 않나요? 메릴 선수 올 시즌 타율 점 이팔구에 이십이 홈런, 팔십이 타점을 기록 중이라고 합니다. 팔십이 타점이면 파드리스 구단 신인 기록이래요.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제 토요일 밤 경기 이야기로 넘어가 볼까요? 파드리스가 육에서 삼으로 졌어요. 메릴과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가 빠졌는데도 불구하고 정말 잘 싸웠답니다. 자이언츠의 에이스 로건 웹을 상대로 십 안타나 때려냈거든요. 하지만 아쉽게도 삼 점밖에 못 냈어요. 웹이 세 개의 병살타를 유도하며 위기를 잘 넘겼거든요. 이날 경기는 파드리스에게 아쉬운 경기였어요. 애리조나가 휴스턴에 십일에서 오로 지면서 와일드카드 일 위 자리에서 더 멀어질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하지만 여전히 일 점 오 경기차 선두를 지키고 있어요. 다저스와는 오 경기 차이가 나고 있지만요. 일요일 경기, 파드리스의 선발은 조 머스그로브예요. 최근 한 달간 최고의 활약을 보여주고 있죠. 부상에서 복귀한 이후 오 경기에서 단 사 실점만 했대요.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지난 월요일 디트로이트전에서는 육 이닝 삼 안타 무실점 피칭을 선보였어요. 여덟 명이나 삼진 처리했대요. 머스그로브, 자이언츠를 상대로는 십사 번이 선발 등판에서 사 승 사 패를 기록 중이에요. 삼월에 유일하게 등판했을 때는 아쉽게 패배했지만 이번에는 어떨까요? 정말 기대되는데요. 한편 자이언츠 팀의 소식도 들어보실까요? 신인 그랜트 맥크레이가 토요일 밤 경기에서 대활약을 펼쳤어요. 무려 팔백사십사 피트짜리 홈런 두 방을 쳐냈대요. 이 회에 삼 점 홈런, 구 회에 사백이십오 피트짜리 투런 홈런을 날렸답니다.
와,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밥 멜빈 감독님께서는 이 젊은 선수를 보면서 이천이십오 년 외야진에 대해 생각해 보셨대요. 맥크레이, 정후이, 그리고 올해 이십 홈런을 친 헬리오트 라모스로 구성된 외야진을 상상해 보셨다네요. 정말 흥미진진하고 운동신경 좋은 선수들이에요. 우리 구장에서 어떤 경기를 펼칠지 정말 기대됩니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자이언츠에 아쉬운 소식이 있네요. 일요일 선발로 예정되어 있던 카일 해리슨 선수가 왼쪽 어깨 염증으로 부상자 명단에 올랐대요. 화요일 애리조나전 패배 이후 결정된 사항이라고 해요. 대신 스펜서 비벤스가 선발로 나설 예정이래요. 비벤스는 올 시즌 십구 경기에 등판해 삼 승 일 패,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육을 기록 중이에요. 선발은 단 한 번뿐이었대요. 파드리스와는 아직 한 번도 맞붙은 적이 없다고 하네요. 과연 어떤 투구를 보여줄까요? 정말 기대되는데요. 여러분, 이번 주말 메이저리그는 정말 흥미진진한 경기들로 가득 찼어요. 특히 파드리스와 자이언츠의 마지막 경기, 놓치지 마세요. 머스그로브의 호투를 볼 수 있을까요? 아니면 비벤스가 깜짝 활약을 펼칠까요? 메릴은 무사히 복귀할 수 있을까요? 야구의 매력은 바로 이런 거죠. 누구도 결과를 예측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더 흥미진진하고 더 열광적으로 응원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도 저와 함께 이 흥미진진한 경기를 지켜봐요. 응원하는 팀이 있다면 오늘 밤엔 더 큰 목소리로 응원해주세요. 아, 그리고 잊지 마세요. 야구는 단순한 스포츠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열정이고 추억이며 삶의 일부예요. 선수들의 땀과 노력, 팬들의 뜨거운 응원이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감동의 드라마. 그것이 바로 야구입니다. 자, 이제 티비 앞에 앉아 시원한 음료 한 잔과 함께 경기를 즐겨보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친구들과 함께 경기장을 찾아가 보는 것도 좋겠죠? 어떤 방식으로 즐기든 오늘 하루 야구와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다음에 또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